일단 매개 효과는요, 독립변수, 즉 설명변수, 예측변수라고 하는 이 독립변수가 준거변수 또는 결과변수라고 불리우는 이 종속변수에 영향력을 미치는데, 이제 직접적인 영향력도 있지만 간접적으로, 즉 제3의 변수를 통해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는 게 바로 매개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대해서 직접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제3의 변수를 거쳐서 종속변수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전체적인 메커니즘에 대해서 살펴보는 게 매개 효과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매개 효과를 통해 가지고는 일반적으로 왜 또는 어떻게라는 것에 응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완전 매개 모형과 부분 매개 모형이 있는데요. 일단 완전 매개 모형은 지금 이 주어진 그림에서 자세히 보시면요. 스트레스가 행복감에 영향을 미치는데, 스트레스가 삶의 태도에 영향을 미치고 삶의 태도는 다시 행복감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즉 이 상태를 보면은 스트레스가 행복감으로 직접 가는 경로가 없습니다. 이러한 모형을 완전 매개 모형이라고 얘기하죠. 즉 스트레스는 삶의 태도를 꼭 거쳐야만 행복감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 반대로 이제 부분 매개 모형이 있는데요. 부분 매개 모형은 이제 스트레스가 행복감에 영향을 미치는데 스트레스는 행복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요. 또는 스트레스가 삶의 태도에 영향을 거쳐서 그 다음에 행복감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완전 매개 모형이다, 부분 매개 모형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보통의 여러분들이 많이 접해봤을 베론 케니의 이런 매개 효과를 살펴보는 모형에서는 이런 식의 부분 매개 모형을 보고 매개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 매개 모형이 완전 매개 모형보다 좋다 나쁘다라고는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그럴 것이다 라고 간접 추측을 하고, 근데 이제 모형과 모형을 비교할 때는요, 카이 제곱이라고 있는데, 이제 경로 분석이라든지 또는 뭐 구조방정식, 큰 틀에서는 구조방정식이죠. 이런 경로 분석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면 완전 매개 모형과 부분 매개 모형의 그 모델 적합도 지수, 즉 카이 제곱 값이 나오고요. 그래서 완전 매개 모형과 부분 매개 모형의 카이 제곱의 차이를 봐가지고 그 모형 적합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부분 매개 모형이 완전 매개형보다 뭐 좋다 나쁘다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러기 전까지는 부분 매개 효과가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뭐 완전 매개형보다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기는 조금 힘들긴 합니다. 자, 이제 매개 효과, 매개 변수를 얘기하다 보면은 거기에 관련된 변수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그 허위 변수라고 그러는데요. 일단 이 삼각형 구조에서 가운데 거를 빼보면요, 아이스크림 판매 수와 상어 피해의 관계예요. 그러면 아이스크림이 많이 팔리면 팔수록 상어 피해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정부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이스크림이 판매가 많이 되면은 상어 피해가 늘어니 모든 해변을 다 막아야겠죠. 다 막아야겠죠. 또는 뭐 아이스크림을 판매 못하게 한다든지. 근데 실질적으로 그 원인을 일으키는 걸 보면은 뜨거운 날씨예요. 여름이라는 게. 날씨가 더우니까 아이스크림이 많이 팔리고, 날씨가 더우니까 사람들이 해변에 많이 가고, 해변에 많이 가다 보니까 상어의 피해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아이스크림 판매수와 상어 피해는 관계가 없지만 제3의 변수, 허위 변수는 꼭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즉 아이스크림 판매수와 상어 피해의 관계가 뭔가 관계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게 바로 허위 변수예요. 허위 변수의 또 다른 예를 살펴보면요, 바로 밑에 것처럼 될 수 있는데, 교회의 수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범죄율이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상상될까요? 교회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지금 우리 주변의 교회 수가 과거에 비해서 많이 늘어난 건 사실이죠. 그럼 교회 수가 증가를 했어요. 그럼 거기에 당달아서 범죄율도 증가를 해요. 그럼 이걸 단순하게 이 허위 변수를 고려하지 않으면요, 교회 수가 즉 범죄율을 증가를 시키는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인구 증가라는 하나의 변수, 즉 허위 변수를 딱 집어넣어 버리면 인구가 증가를 예전보다는 많이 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교회 수가 증가가 된 거고요. 그리고 인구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거기에 따라서 범죄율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허위 변수는 꼭 교회 수 증가가 범죄율 증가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처럼 해가지고 관계가 없지만 관계가 있는 것처럼 해서 나타나게 만드는 게 바로 허위 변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교란 변수인데요. 교란 변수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고, 그 다음에 또는 독립 변수가 매개 변수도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 매개 변수가 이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이 크기나 방향성에 대해서 바꾸게 한다는 거죠. 크기나 방향성을 약간 다르게 한다.
여기가 조금 그런데 그죠? 이 독립변수가 아니라 매개 변수, 이 교란 변수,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 되는 건데. 자, 이런 식의 교란 변수가 나타나면요. 원래 비만과 사망률이 가지고 있는 그 크기보다 이 흡연이라는 변수가 들어오면서 이 크기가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바뀌어버린다든지 아니면 방향이 바뀐다든지. 왜냐면은 흡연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이 비만에다가는 약간 부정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부정적 영향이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비만이었던 사람들이 체중이 점점 감소하는 거예요. 체중이 감소하기 때문에 원래 비만이 사망률에 미치는 영향력을 이걸 원래는 만약에 플러스였다면 마이너스로 바꿀 수도 있고요. 크기가 10이었다면 5라든지 이런 식으로 방향성과 크기를 바꿀 수 있는 게 바로 교란 변수입니다. 교란 변수. 교란 변수. 그럴 경우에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요. 이 단순히 이거 흡연이라는 걸 너무 큰 범위 내에서 해결하지 말고 이거는 흡연을 하루에 뭐 몇 가피를 피느냐, 또는 흡연을 핀 적이 있느냐 없느냐, 그럼 어느 정도, 그리고 뭐 니코틴 함량이라든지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억제 변수라고 있는데, 이 억제 변수라는 게 뭐냐면은 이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데 어떻게 되냐면은 독립 변수가 보시면 알겠지만 전공 만족도가 교수 학생의 독립 변수가 매개 변수에 플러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이 매개 효과는 다시 이 그 종속 변수에 부적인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것들을 보통 그 억제 변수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렇게 되면은 전공 만족도와 진로 성숙도와의 관계는 효과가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종종 나타납니다. 자, 이런 경우는 왜 나타나냐면요. 베론 앤 케니가 얘기하는 제3단계 매개효과 검정 단계에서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은 전공 만족도와 진로 성숙도, 즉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관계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해야 되는데 그 유의미하다라는 그 전제 조건이 위배가 됐을 때 이런 억제 변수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지금 방금 언급한 베론 앤 케니의 제3단계 그 매개효과 검증 방법은 뭐냐면요. 첫 번째 단계는 독립변수는 종속변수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영향력을 미쳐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독립변수는 매개효과에 통계적으로 또 유의미한 영향력을 미쳐야 돼요.
그리고 제 3단계 마지막 단계는 독립변수와 매개 변수를 동시에 집어넣었을 때 이게 통계적으로 영향을 미쳐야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첫 번째 단계는 단순 회귀 분석이고요. 두 번째 단계도 단순 회귀 분석이고, 세 번째 단계가 바로 다중 회귀 분석입니다. 다중 회귀 분석이에요. 그래서 통제를 했을 때라는 이 부분은 나중에 실제적인 예를 가지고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매개 효과를 이렇게 잘 보시면요. 이 전체적인 매개 효과를 본다는 뜻은 뭐냐면 간접 효과를 본다는 뜻이에요. 간접 효과를 본다는 건 뭐냐면은 지금 이 주어진 이 예에서 삶의 태도가 행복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지만 삶의 태도는 효능감을 거치고 효능감은 다시 행복감으로 거치는 요 간접 경로, 이 간접 경로가 바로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냐 안 하냐를 보는 게 바로 매개 효과를 검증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전체적인 모형 설정을 살펴보면요. 이게 모형이 어떻게 설정이 됐냐면, 청소년의 만약에 대상이 청소년이라면 청소년의 삶의 태도는 긍정적이면 긍정적일수록 효능감이 높아지게 만들고 그 효능감은 결국은 행복감에 영향력을 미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1단계, 베론 앤 케니가 얘기한 1단계에 보면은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영향력을 미친다라는 걸 검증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건 뭐를 보기 위한 거냐면 이 지금 주어진 예에서는 삶의 태도는 행복감을 증가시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2단계에서는 독립변수가 매개 변수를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영향을 미치느냐를 살펴보는 건데, 그건 왜 보냐면 이 삶의 태도는 이 효능감을 증가시킬 것이다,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는 그 전제에 출발하는 겁니다. 그 세 번째 단계는 뭐냐면은 삶의 태도와 효능감을 동시에 집어넣어서 다중회귀 분석을 실시를 해가지고요, 행복감을 보는 건데, 이 당시에는 뭐냐면은 이걸 높이면, 삶의 태도의 긍정적인 부분을 높이면은 효능감이 높아지고, 효능감이 높아지면은 이건 결국은 행복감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는 전제 조건에서 바로 베론 앤 케니가 얘기하는 1단계, 2단계, 3단계 이 단계에 따른 이 방법입니다. 이걸 보기 위해서 1단계 보고 2단계 보고 3단계 보는 거예요. 3단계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1단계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영향을 미친다. 단순회귀 분석이죠. 그건 뭐냐면 삶의 태도가 행복감에 영향을 미친다. 바로 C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C에 관련된 부분. 자, 두 번째, 독립변수가 매개변수에 영향력을 미친다. 바로 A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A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이 삶의 태도와 효능감을 동시에 있는 다중회귀 분석을 통해 가지고 행복감에 어떻게 영향력을 본다. 바로 이 B와 C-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B-. 자, 그러면 만약에 삶의 태도가 행복감에 간접적인 이 효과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이거를 통제했을 때, 즉 삶의 태도가 행복감에 미치는 영향력을 통제를 했을 때 효능감이 행복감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 이게 B입니다. 지금 다중회귀 분석 회귀 해석하는 거예요. 그리고 효능감이 행복감에 미치는 영향력을 통제했을 때, 즉 같다라고 봤을 때 삶의 태도가 행복감에 미치는 영향력이 바로 C 다시입니다. C 다시예요. 그래서 이때 보면은 간접 효과는 바로 매개 효과라는 거는 삶의 태도가 효능감에 미치는 영향력, 효능감이 행복감에 미치는 영향력, 즉 A와 B의 곱하기, 이게 바로 간접 효과, 매개 효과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지만 이거를 볼 때 상식적 선에서 접근하면요, 일단은 이 간접 효과를 제외를 시키고 삶의 태도가 행복감에 미치는 영향력을 살펴보면은 일단은 변수가 삶의 태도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의 변수를 가지고 행복감을 설명을 한다. 그러면 행복감의 대부분은 삶의 태도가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 행복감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예전에는 삶의 태도 하나만 썼다면 지금은 효능감이라는 걸 하나를 더 들여왔어요. 그러면 예전에 설명하던 부분을 삶의 태도와 효능감 두 가지로 설명이 되기 때문에 설명력의 크기는 C와 C-를 비교하면 확실히 C가 커야 된다는 뜻이에요. C가 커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효능감의 영향력이 월등히 크다면 C-의 이 간접 효과는 거의 0에 가까울 거예요. 0에 가까울 거고 B의 크기가 훨씬 더 크겠죠. 그렇지만 상식적으로는 C-는 C보다는 작다. 작다예요. 작답니다. 이제 베론 and 케니가 이제 1단계, 2단계, 3단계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일단 베론 and 케니가 제시했던 방법은 뭐냐면 1단계, 즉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영향력을 미쳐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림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C라는 거는 0이 될 수가 없어요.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영향력을 미쳐야 되기 때문에 일정 정도의 수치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베론 and 케니의 제3단계 접근 방법에 의하면. 그래서 설명력이 예를 들면 뭐 10이 됐던 또는 5가 됐던 4가 됐던 뭔가 나올 거라고요. 근데 하나의 삶의 태도를 가지고 만약에 10을 설명을 했으면 이 효능감이라는 변수가 하나 들어오면서 10이라고 했던 요 설명력이 만약에 5라든지 또는 3이라든지 또는 2라든지 해서 설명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왜냐면 예전에는 이거 삶의 태도 혼자 설명을 했는데 새로운 설명 변수가 나오면서 요만큼의 설명력을 예전에는 삶의 태도가 이만큼은 설명을 했다면 행복감을, 효능감이 들어오면서 효능감이 이만큼 설명이 되고 삶의 태도가 이만큼 설명이 되기 때문에 삶의 태도의 이 설명력은 이게 C고 이게 C-라면 C고 C-라면 삶의 설명력은 C가 C-보다 크다라는 뜻이에요. C가 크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전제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 이 헤이즈라는 학자가 2009년에 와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아니다. 베론 앤 케니가 얘기한 3단계 이 검증 방법에서 꼭 1단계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영향력을 미쳐야 된다라는 이 전제 조건은 꼭 충족되지 않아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요 부분에서 요 C라는 요 영역이, 이 영역이 예전에는 베론 앤 케니가 얘기할 때는 유의 수준 0.05, 유의 확률 값이 유의 수준 0.05보다 무조건 작게 나와서 통계적으로 유의미해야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헤이즈라는 학자가 얘기한 거 보면은 아니다. 이 C라고 얘기했던 게 과거에 베론 앤 케니가 꼭 유의 확률, 이 유의 확률 P 값이 유의 수준 0.05보다 작게 나와야 된다고 얘기를 한 반면에 헤이즈라는 이 학자는 아니다. 이 C라는 부분이 꼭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아도 된다. 즉 유의 수준 0.05보다 크게 나와도 매개효과 검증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제시했던 분이 바로 이 헤이즈라는 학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분석을 하시다가 첫 번째 단계, 베론 앤 케니의 방법을 썼는데 첫 번째 단계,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미치는 이 영향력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으면 그때는 더 이상 베론 앤 케니가 얘기했던 3단계 검증 방법을 쓸 수가 없어요. 그때 누구를 언급해야 되냐? 바로 이분, 헤이즈라는 학자가 얘기했던 요걸 언급을 하면서 이제 매개 효과 검증을 하셔야겠죠. 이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완전 매개와 부분 매개가 있는데요. 이 완전 매개와 부분 매개는 뭐냐면, 완전 매개는 삶의 태도가 효능감에 미치고 효능감이 행복감에 미치는 얘기예요. 즉, 삶의 태도가 행복감에 미치는 이 C- 영역이 제로입니다. 제로. 아무런 영향을 미치질 않아요. 근데 이제 부분 매개, 간접 효과를 이룬다는 얘기는 삶의 태도는 이렇게 가서도 효과를 미치고 그 다음에 요 영역도 효과를 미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까 요 C와 C-는 제가 설명해 드렸죠. 그래서 만약에 부분 매개 효과가 있다는 뜻은, 요 값이 요것보다 크고 이 값은 0보다 크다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이 뭐냐면 바로 이 부분이죠. 만약에 부분 매개가 존재를 한다면, 이 A라는 영역과 이 B로 가는 이 경로가, 즉 A와 B 곱하는 이 영역이, A와 B에 곱하는 이 영역이 과연 의미가 있느냐를 보고 싶은 거예요. 만약에 A와 B가 뭔가 수치는 나왔는데 의미가 없다면, 수치는 나왔지만 그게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부분 매개 모형을 고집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간접효과, A 곱하기 B로 나타나는 간접효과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한지 안 한지를 살펴보는 게 바로 많이 쓰는 게 소벨 검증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소벨 검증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지만 이 소벨 검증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R이라든지 파이썬이라든지 뭐 엑셀이라든지 기타 방법을 써서 이렇게 계산을 하셔도 됩니다. 계산하셔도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고요. 지금 제가 알려드린 요 사이트라든지 지금 밑에 있는 이거는 홈페이지 거를 제가 캡처해 온 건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인터넷에서 곧바로 입력을 해서 들어가실 수 있으면 들어가시고요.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작동이 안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있는 요거 Calculation for the Sobel Test 이렇게 구글에다가 이렇게 치시면은 요 Sobel test 검증할 수 있는 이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치만 입력하면은 내가 바라보고자 하는 이 그 매개 효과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한지 안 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소벨 테스트의 문제점이 뭐냐면요. 소벨 테스트는 아까 얘기했던 이 A 곱하기 B의 관계가 이 A 곱하기 B의 관계로 나타나는 이 간접 효과가 어떤 식이냐? 바로 이 종모양의 분포를 띠고 있다라는 전제 조건을 합니다. 그렇지만 A도 회귀계수도 B도 회귀계수인데 실질적으로 회귀계수와 회귀계수를 곱하면요, 이런 종모양의 분포가 아니라 정적 분포라고 그러는데 보통 이런 식의 분포가 나오는 게 바로 정적 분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제 과정에서 위배가 되죠.
또 하나 Sobel test가 가지고 있는 단점은 뭐냐면 사례수가 작으면 검증력이 떨어져요. 보통 statistical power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검증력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어떠한 연구를 진행을 하셨을 때 그 연구 결과가 반복해서 나타나는 확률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Sobel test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간접 효과를 하려면 사례수가 적어도 한 200명 이상 정도 돼야 된다고 보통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나오는 연구 그런 학술지에 나오는 걸 보면은 Sobel test를 하는 데 있어서 사례수를 상당히 적게 해가지고 간접 효과를 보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그러면 사례수가 적으면요, 통계적인 유의미성을 살펴볼 수 있지만 이 통계적 유의미성 밖에 내 연구 결과가 얼마나 반복 가능성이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통계적 검증력이 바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요거를 지금 간과하고 있죠, 대부분의 연구에서는. 자, 그리고 그러면 대안이 뭐냐? Sobel test가 가지고 있는 이런 한계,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게 뭐냐라고 보면요, 보통 bootstrapping이라고 있습니다. Bootstrapping. 이 bootstrapping은 보통 이 A와 B의 이 간접 효과를 꼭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는 전제 조건을 하지 않습니다. 분포를 가정하지 않아요. 즉, 이 bootstrapping은 바로 뭐냐면은 비모수 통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비모수 통계. 어떤 분포를 가정하지 않고 그냥 통계적 검증력을 보는 거. 그래서 통계적으로 이게 유의미한지 안 한지 살펴보는 걸 보통 이 bootstrapping lower bound에서 lower bound 또는 upper bound 해가지고요. 이걸 뭐냐면은 상한값, 하한값이라고 하는데 보통 95% 신뢰 구간이에요. 이 95% 신뢰 구간에 그 0이 있냐 없냐를 봐가지고 간접 효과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한지 안 한지를 살펴보는 게 바로 bootstrapping 방법입니다. 그래서 하한값 값하고 상한값하고 하한값, 한국말로 이게 하한값이죠. 하한. 그리고 상한. 하한값 값, 상한값 요 사이에 만약에 0이 있으면 요 지금 얘기하는 간접 효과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고요. 근데 하한값 값, 상한값 사이에 만약에 0이 없고 0이 요 사이에 있던지 또는 요 사이에 있던지 이 사이에 신뢰 구간에 0이 없다 하면은 간접 효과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장점은 뭐냐면 사례수가 작아도 쓸 수 있는 게 바로 이 bootstrapping이 가지고 있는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는 매개 효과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이 데이터를 가지고 매개 효과를 어떻게 분석하는지, 그리고 그 매개 효과가 나타나서 간접 효과가 통계적으로 어떠한 유의미성을 있는지를 보는 소벨 검증 있잖아요. 소벨 검증을 하는 것까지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개 효과에 대한 전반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